감사합니다. 선거관리과 박예리입니다.
안, 박예림 주무관인가요?
네.
아, 예. 혹시 그 이게 박현주 계장님 안 계신가요?
아, 예, 예, 예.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
안 계세요?
네.
음, 아, 이게 그 인터넷 질의를 제가 어, 구월 칠일 날 한 게 있는데 그 답변과 관련해가지고 물어볼 게 있는데,
구월 칠 일 날 하셨던 거요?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어, 네네네.
네, 아, 보, 보시, 보시고 계신가요?
잠시만요.
네.
구월 칠 일 날.
이제 우리 박, 박예림 주무관이 그, 이제 주무관이고, 박현주 계장님이 이제 서명하셨고, 그죠?
예, 예.
과장, 또 이제 과장님이, 윤여석 과장님이 결재하신 거거든요.
네네네.
예, 여기 보면 이제 개표소에서 선거인 명부를 활용하는 절차가 없다고 이렇게 하셨는데, 예, 이게 그, 그 뭐야, 어, 어떠한 경우에도 선거인 명부를 개표소에서 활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죠.
예. 음, 명부를, 네, 개표소에서는, 개표소의 명부를 이제 투표관리관이 반납하시는 거는 저희가 그 전에 답변드렸던 것처럼 투표 관계서류 인계를 위해서 개표소에 가져가시는 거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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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명부를 뭐 개표소에서 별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가져가시는 게 아니거든요. 네.
어, 그러면 이제 이게 그 편람에도 그렇게 이제 활용하는 규정이 없습니까?
네.
그러면요?
네, 개표소에선 명부를 활용할 일이 없습니다. 예.
예, 다른 규정에도 그런 게 없다.
네.
편람에도 없고.
네.
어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.
네.